네, 안녕하세요. 그 debouncing과 throttling에 대해서 발표하게 된 모던애자일 삼 기 김성재입니다. 네, 목차는 딱 그대로, 제목 그대로 debouncing 그리고 throttling 설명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debouncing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 텐데요. debouncing이 뭐냐 라고 물어보게 되면은, 면접관이나 아무나 물어보게 되면은 이제 연이어 호출되는 함수들 중에 마지막 함수만을 호출하도록 하는, 하게 하는 것이 이제 debouncing이라고 말씀을 하시, 어디 가서 말씀하시면 되는데요. 이제 더 자세하게 물어보면은 저는 이제 그림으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은 함수 호출 시작은 노란색, 함수 실행 중은 파란색, 화살표, 그리고 이벤트 호출은 빨간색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자, debouncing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가 이제 이벤트를 계속, 이벤트를 이렇게 쭉 연속되게 하면은 어, 이동안 대기하고 있다가 이동안 어, 이 이벤트 동안 함수를 실행시키지 않고 마지막에 그 함수만 딱 한 번 실행시키는 게 debouncing이거든요. 이제 이 그림을 보고 제가 코드 예시를 설명드릴 건데 되게, 되게 간단하죠. 어, 사용자가 입력 동안 함수를 호출하지 않았다가 그리고 마지막에 함- 사용자 입력이 끝나면은 그때 함수를 호출시킨다 가 이제 debouncing입니다. 이제 코드를 제가 React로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는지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보시게 되면은 어, 일반 인풋의 value를 위에 선언해 줬고요. 어, debouncing 인풋의 value를 위에 또 선언해 줬고, 그리고 어, useEffect로 일반 value가 변했을 때 콘솔이 찍히게 추적을 했고요. 그리고 그 아래 useEffect를 보게 되면은 useEffect 안에 스케줄된 함수가 선언이 되어 있는데 스케줄된 함수에는 console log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const debounce라는 변수를 네, 보시게 되면은 setTimeout에 스케줄 함수를 인수로 넘겨주고 그리고 일 초를 기다리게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useEffect return은 어, clear timeout debounce. 어, debounce라는 어, 예약된 set timeout을 취소시키는, scheduling을 취소시키는, debounce의 scheduling을 취소시키는 것을 return으로 넣어주고 이제 debouncing을 추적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 요소들은 어, 딱히 중요하지 않고요. 이거를 이제 브라우저에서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어, 되게 어, 간단하게 나오는데 어, 일반 입력을 했을 때 먼저 보여드리고 debounce 입력을 했을 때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반입니다. 먼저 저희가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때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콘솔이 나오게 되죠. 인풋의 value가 변할 때. 근데 만약에 이게 저희 프로젝트에서 게시판에서 <clears throat> 검색어에 배치되는 게시글들을 계속 받아야 된다 하면은 이 요청들이, 이 콘솔들이 다 get 요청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참 좀 마음이 아프죠. 그래서 이제 debounce를 적용을 하게 되면은 debouncing을 적용하게 되면 사용자가 인풋에 입력을 하는데 콘솔이 이벤트 동안은 뜨지 않고 일 초가 지나면은 뜨는 게, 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까 예시를 말씀드렸듯이 게시판에서 검색을 하는데 이 debouncing을 적용하지 않는다면은 무수한 get 요청이 가게 되는데 debouncing을 적용을 해서 사용자 검색어에 어, get 요청을 상당히 많이 줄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또 다른 예시를 보여드릴 건데요. 만약에 이제 스케줄될 함수를 실행 결과를 인수로 넘기게 되면은 어, 이게 debouncing이 작동이 되지 않게 됩니다. 이거는 좀 setTimeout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는데 setTimeout 같은 경우에는 아 setTimeout, setTimeout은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이후에 예시를 보여드리고 일단 이 상태로 스케줄될 함수에 괄호 하나 추가를 하면은 예시를 보여드리자면 바로 그냥 일반 입력처럼 작동을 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어, 이게 왜 그러냐면은 setTimeout에는 일단 인수가 첫 번째로 함수 들어가야 되고 두 번째로 delay가 들어가야 돼요. 근데 여기서 함수랑 delay가 들어가야 되는데 스케줄 함수는 이제 실행시킨 결과잖아요. 스케줄 함수를 스케줄 함수를 실행시킨 결과인데 스케줄 함수 쪽을 갔는데 그 함수 안에 return이 아무것도 없어요. 이 함수를 실행시킨 결과는 undefined예요. 근데 그죠? 이제 undefined죠. 근데 어, setTimeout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첫 번째 인자로 undefined를 받은 것으로 되므로 스케줄 시킬 함수가 undefined인 거죠. 그래서 어, setTimeout 입장에서는 setTimeout이 정상적으로 좀 동작하지 못하게 되고 그래서 debouncing이 정상적으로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넘겨줄 때는 이 괄호를 제거하고 함수의 참조만, 아니, 함수 선언만 넘겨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마지막으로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debouncing은 연이어 호출되는 함수들 중에 마지막 함수만 호출하도록 하는 것이 debouncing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 마지막으로 throttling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rottling도 앞서 debouncing 설명과 같이 먼저 면접관이 물어보게 되면은 throttling이 뭐야? 라고 하게 되면은 throttling은 마지막 함수가 호출된 후 일정 시간이 지나기 전에 다시 호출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되는데 말이 어려울 수도 있죠. 그래서 그림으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rottling은 debouncing이랑 다르게 이벤트 흐름 동안 어, 함수를 실행을 시켜야 되는데 그 이벤트가 너무 연속적이면은 함수가 계속 실행되거든요. 그래서 그 이벤트를 툭툭툭 끊어서 함수를 이벤트를 툭툭 끊어서 함수를 일정 주기마다 이벤트 동안 실행시키는 것이 이제 throttling입니다. 이제 코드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debouncing에 비해서 좀 많죠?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일단 현재 게시물 개수를 선언을 했고요. 보여질 게시물을 빈 배열로 선언을 했고요. 페이지의 끝 유무를 true false로 초기값은 false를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handle scroll이라는 함수는 함수 안에는 if문으로 페이지 끝이 맞으면은 이 함수를 빠져나오고, 그리고 페이지의 끝이 아니면은 일단 페이지의 끝을 true로 페이지 끝인 상태를 true로 바꾸고, 그 다음 이제 setTimeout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setTimeout 안에는 이제 함수로 만약에 현재 게시물 개수가 오십 개 이상이면은 현재 게시물 개수를 현재 게시물 개수를 어 그냥 현재 상태로 놔두고 나온 다음에, 아니, 나오게 되고, 그게 아니라면은 현재 게시물 개수를 어 다섯 개 늘려서 현재 페이지의 끝 상태를 다시 false로 돌려놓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이전에 설명을 드렸어야 됐는데 어, 저희 게시판에서 무한 스크롤로 게시글들이 보여지잖아요. 그것을 지금 간단하게 어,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는 create post는 어, 그냥 이 보여질 것에 들어간 배열을 뱉는 요, 아니, 보여질 것에 들어간 것을 요소를 뱉는 그냥 함수고요. 이거는 딱히 상관이 없고요. 그리고 이 useEffect는 어, 보여질 것을 array.from으로 이제 이 보여질 것 배열을 set하는 useEffect고 그리고 console log가 있습니다. 어, 이제 어, 이거를 띄워보면은 이 코드를 띄워보면은 브라우저에 이렇게 보이는데요. 어, 이것을 이제 제가 throttling을 throttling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를 음, 보여드리겠습니다. 무한 스크롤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벤트가 계속 스크롤 이벤트가 발동한, 아니, 발생하는데 어, 함수는 그 이벤트 동안 탁, 탁, 탁 이렇게 끈, 아니, 뭐야. 어쨌든 이벤트 동안 계속 발생하는 게 아니라 계속 발생하긴 하는데 상당히 적게 발생하죠. 이런 것이 이제 throttling을 적용한 어, 아니, throttling을 적용해서 무한 스크롤을 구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throttling이랑 아니, debouncing이랑 throttling은 어, 코딩 스킬? 약간 기술이나 뭔가 어, 잘할, 더 코딩을 잘할 수 있는 기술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어, debouncing은 이벤트가 끝나고, 아니, 이벤트가 끝나고 실행시킬 함수는 debouncing, 이벤트 중에 가끔 실행시킬 함수는 throttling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정리되진 않았는데 이 debouncing이랑 throttling을 또 간단하게 한 줄로 알려, 아니, 하게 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가 있더라고요. 근데 또 저희 팀장님께서 굉장히 노래를 부르셨던 노대씨가 그것을 한 줄로 가능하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 이런 정보 알려드리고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